5과 본문 2입니다. 자, 벤자민 프랭클린 was a very smart man. 벤자민 프랭클린은 어떤 사람이었어? 매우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자, not just 뒤에 보면 but also 이렇게 나왔죠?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니까 in 삐리리리, in 삐리리리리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정치와 과학에서뿐만 아니라 자, but also in his ability to deal with people. 사람들을 다루는 능력에 있어서도 매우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자, 이 병렬 구조지? In 전치사구, in 전치사구. 자, once 한때 when Franklin was serving, 자, 프랭클린이 재직 중일 때였어요. Serving 재직 중이었을 때. 자, 뭐로서 재직 중이었냐면 representative for the people of the state of Pennsylvania. 자, 여기서 representative는 대표라는 뜻인데 대표. 해석은 하원 의원이라고 나왔죠? 하원 의원 어디에서? 펜실베니아 주의 하원 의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을 위해서 대표를 하는 거야. 어디에서? 펜실베니아 주에서. 그러니까 주에서 사람들을 대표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하원 의원이 되겠죠. 뭐 상원, 하원 이렇게 있는데 얘기하면 복잡하니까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대표하는 국회의원 같은 사람이었어. 자, 그런 일을 수행하고 있었을 때 a powerful opponent made a long speech criticizing him. 자, 강력한 한 상대가, 경쟁자가 made a speech라고 하면 연설하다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long 들어갔죠, 중간에. 긴 연설을 했어. 긴 연설을 하는데 어떤 긴 연설이냐면 그를 비판하는, 그죠? Ing 나왔죠? ing 비판하는 긴 연설을 했어요. 자, this speech was so powerful that, 여기서 so that 구문이 나왔지? 자, 너무 뭐뭐뭐뭐 해서 자, that절 주어 동사 하다. 자, 해석하면 자, 그 스피치는 너무나 강력해서요. 자, that it threatened Franklin political career. 자, 위협했다. 프랭클린의 정치적인 경력을 위협했다. 자, 뭐라고 비판했길래? 이 사람은 이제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은 벤자민 프랭클린 유명한 사람, 모의고사에서도 많이, 많이 나오는 사람이에요. 아무튼 비판한 사람을 만난 거야. Hater를 만난 거죠. 자, Franklin decided to try to change his enemy's opinion of him. 프랭클린은 결심했다. 뭐 하기로 결심했냐면, 자, 노력해 보기로 결심했다. 자, try to 동사 원형은요. 뭐뭐뭐뭐 하려고 자, 노력하다. 이런 의미지. 자, 반대로 try ing는요. 한번 시도해보다 라는 의미가 되지. 자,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try to change his enemy's opinion of him이라 그랬으니까, 자, 뭐라 노력을 한 거죠. 그의 적의 의견을, 그에 관한 의견을 어떻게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기로 결심했다. 자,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해서 he sent a letter, 그는 편지를 보냈죠. 누구에게? 그 남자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는 어떤 편지냐면 asking for a favor, 어떤 이제 호의를 요청하는, ask for a favor라는 표현은 호의를 요청하다는 뜻인데 여기 이제 asking 들어간 건 뭐냐면 자, 뭐뭐 하는 편지야. 그지? 편지인데 어떤 편지야? 호소, 요청하는 편지가 되는 거죠. Ing야. 이게지? 능동의 ing. 자, he asked the man. 그는 요청했다. 그 남자에게 뭐 해달라고 요청했다. 그죠? Ask 목적어 to부정사 구문이지. 목적어에게 해달라고 요청 부탁하다. 요청하다. 자, 그쵸? 자, 그에게 lend him, to lend him a very rare and valuable book. 빌려달라고 요청했어요. 그에게 빌려달라고. 뭐를 빌려달라고? 매우 희귀하고 귀한 책 한 권을 빌려달라고 요청했다. 그쵸? 여기 자, 여기 to부정사 나온 거 잘 봐두시고 lend him, 여기서 him은 누구냐? 자, 이제 프랭클린 얘기하는 거죠? 책 빌려달라고 얘기한 거야. 매우 희귀하고 귀중한 책을. 자, 그게 one 어떤 책이었냐? 여기 one은 이게 동격절에 that이 되는 거겠죠? 동격, 아, 동격 that이 된다. 동격의 콤마가 되는 거지. 책은 책인데 어떤 책이야? One에서 that he knew the man had in his personal library. 발음이 뭐 그러냐? 자, 그가 알고 있었던 건데 그 남자가, 자, 이렇게 그 남자가 그의 개인 서고에 가지고 있었던 그가 알기에 그가 개인 서고 서재에 가지고 있었던, 자, 그것을 알고 있었던, 그래서 그가 알고 있었던 그런 책이었다. 자, one은 책을 대신해 준다고 했죠? 그래서 he는 프랭클린이지. 이제 프랭클린이 알고 있었던 거야. 얘가 책을 빌려달라고 했어. 귀중한 책. 그죠? 자, the man Franklin's enemy. 그 남자는, 프랭클린의 적인 그 남자는, 경쟁자인 남자는 즉시 보내주었다. 그에게 그 책을 보내주었다. 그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뭔가 이제 부탁을 했으니까 도와준 거야. 그래서 조금 아, 내가 좀 귀한 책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겠죠. 자, Franklin read the book. 자, 프랭클린이 읽었어요. Read 과거형이지. Read의 과거형이에요. 책을 읽고 returned 돌려주었다. 그것을 with a note of thanks. 자, 고맙다는 편지와 함께 책을 돌려주었다. 아, 막 이렇게 적을 다루는 방법, 그러니까 적 경쟁자를 다루는 방법이 아주 귀중한 책을 빌려달라는 거였죠. 그치?